최근 박나래의 스캔들이 불법 의료 행위 의혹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이른바 주사이모의 이례적인 행동들로 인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이 사건이 단순한 개인 일탈 논란을 넘어 연예계 전반으로 확산된 이유는 A의 행위 그 자체보다도 그가 얽혀있던 관계망, 그리고 논란 이후 보인 대응 방식이 지나치게 상징적이고 공격적으로 해석될 여지를 남겼기 때문이다. 특히 박나래, 샤이니키, 전현무 같은 이름이 구체적으로 거론되면서 이 사건은 더 이상 의료법 위반 여부만을 따지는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 내부의 신뢰구조와 특권적 관행까지 건드리는 사안으로 커졌다. 처음 A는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삭제하고 침묵을 지켰다. 이 선택만 놓고 보면 전략적이라고도 볼 수 있다. 논란 초기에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상황을 관망하며 법적 리스크를 계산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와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 의혹이 대중적으로 확산된 이후 A씨는 태도를 바꿔 적극적으로 자신의 입장을 내기 시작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말했느냐보다 어떻게 말했느냐다. A는 사실관계를 조목조목 정리하기보다 자신을 둘러싼 제보와 방송을 허위 혹은 왜곡의 틀로 묶어 반발했고, 이 과정에서 에스엔에스 팔로잉이라는 매우 상징적인 행동을 선택했다. 논란 이전 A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약 사천사백 명 수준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었고 다수의 연예인을 팔로잉하고 있었다. 그러나 사건이 커지자 그는 이 팔로잉을 모두 취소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계정 정리가 아니라 자신과 연예인들을 분리하려는 의도로 해석되기에 충분했다. 실제로 일부 연예인들은 A와의 친분이 없다는 점을 공개적으로 해명해야 했다. 이 시점에서 팔로잉은 호의의 표시가 아니라 연루의 신호로 작동했고 A 역시 그 위험성을 인지했을 것이다. A는 다시 에스엔에스 팔로잉을 시작했고 그 수는 정확히 아홉 명이었다. 더구나 이 시점에 거짓말 허위 제보자들은 사과해야 한다는 취지의 글을 올렸다. 이 행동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명백한 메시지다. 누군가를 겨냥하고 있고 누군가에게 책임을 묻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다. 그리고 그 대상이 누구인지 팔로잉 목록은 비교적 명확하게 보여준다. 아홉 명의 팔로잉에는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 그것이 알고 싶다, 엠비씨 나 혼자 산다 같은 프로그램과 함께 비뇨의학과 전문의 홍성우, 그리고 박나래, 샤이니키, 전현무가 포함돼 있다.
이 구성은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다. 모두 A에게 불편한 기억을 남겼거나 향후 자신의 주장과 혐의 입증 과정에서 언급될 가능성이 있는 인물과 집단이다. 다시 말해 이 팔로잉은 관계의 기록이 아니라 갈등의 지도를 그린 행위에 가깝다. 먼저 엠비씨 나 혼자 산다를 보자. 이 프로그램과 관련해 A씨와 제작진이 해외 출장 과정에서 마찰을 빚었다는 주장이 제기됐고 박나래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이야기가 함께 흘러나왔다. 전 매니저의 주장에 따르면 A씨와 제작진, 박나래가 삼십 분 넘게 설전을 벌였다는 것이다. 이 주장이 사실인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제작진이 공식적으로 이를 강하게 부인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다. 물론 방송사가 모든 주장에 즉각 대응할 의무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묵이 길어질수록 대중은 이 주장에 일정한 무게를 싣게 된다. 더구나 나 혼자 산다는 박나래, 샤이니키, 전현무가 모두 출연했던 프로그램이다. A가 이 프로그램을 팔로잉한 것은 단순한 불만 표시를 넘어 자신이 알고 있는 미공개 맥락이 있다는 암시처럼 읽힌다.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에 대한 A의 반발은 더 노골적이다. A는 해당 프로그램에서 인터뷰에 응한 한 인물이 피부과 전문의로 소개됐으나 실제로는 전문의 자격을 갖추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의사 면허와 전문의 자격의 차이, 간판 표기와 진료 과목 표기의 법적 기준을 언급하며 시청자에게 의학적 판단으로 오인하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위법성이 가볍지 않다고 주장했다. 이 지적이 사실이라면 프로그램의 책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장면은 역설적인 질문을 낳는다. 타인의 전문의 자격 표기를 그렇게 날카롭게 문제 삼을 수 있을 만큼 제도에 밝다면 왜 자신의 자격과 역할에 대한 의혹은 이토록 오랫동안 명확히 정리되지 않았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는 한 A의 논리는 설득력을 얻기 어렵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 대한 A의 반응 역시 논란을 키운다. 그는 해당 방송이 팩트보다는 가십에 가까웠고 몰래카메라와 악마의 편집을 사용했다고 주장했다. 또한 인터뷰 내용과 자막이 왜곡돼 억울함을 호소했다. 언론의 편집 방식이 문제될 소지는 언제나 존재한다. 그러나 이 프로그램은 한국 사회에서 가장 강한 취재력을 상징하는 브랜드 중 하나다. A가 이 프로그램을 공개적으로 문제 삼고 팔로잉까지 한 것은 법적 다툼 이전에 여론전을 택했음을 보여준다.
이 선택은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더 많은 의혹과 추측을 불러오는 양날의 검이다. 이제 인물로 시선을 옮기면 박나래의 이름이 빠질 수 없다. 박나래는 자신이 의사 면허가 있는 사람에게 영양제 주사를 맞았을 뿐이며 불법 의료 의혹과는 무관하다는 입장을 반복해왔다. 핵심은 나는 의사인 줄 알고 있었다는 주장이다. 샤이니 키 역시 비슷한 맥락에서 해명했다. 키는 지인의 추천으로 강남의 한 병원을 방문했고 A를 의사로 알고 진료를 받았으며 병원 방문이 어려울 때는 집에서 몇 차례 진료를 받은 적이 있다고 인정했다. 다만 그 역시 A가 의사가 아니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밝혔다. 이 해명들은 표면적으로는 합리적으로 보인다. 그러나 동시에 대중의 상식을 자극하는 지점도 있다. 병원에서 만났고 의사로 알았다면 왜 집에서 시술을 받았는가? 집에서 이뤄진 의료행위는 정식 의료 절차와 안전 기준을 충족했는가? 의료인이 동반됐는가? 약물과 의료 폐기물은 어떻게 관리됐는가? 이런 질문들은 법적 판단 이전에 도덕적 판단의 영역으로 넘어간다. 그리고 이 영역에서 연예인이라는 지위는 오히려 더 엄격한 잣대를 불러온다. 여기에 불을 붙인 것이 A 남편의 발언이다. 그는 연예인들이 의사인 줄 알았다는 주장은 말이 안 되며 정치적 인맥을 통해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과 알게 된 것이지 병원에서 만난 사실은 없다고 주장했다. 이는 박나래와 샤이니 키의 해명과 정면으로 충돌한다. 병원에서 만났다는 주장과 병원에서 만난 적이 없다는 주장이 동시에 존재할 수는 없다. 둘 중 하나는 사실이 아니거나 중요한 맥락이 빠져 있다. 이 모순은 사건의 핵심으로 향하는 문이다. 장소가 바뀌면 책임 구조도 바뀐다. 병원은 제도 안의 공간이지만 병원 밖의 만남은 사적 네트워크와 특혜의 냄새를 풍긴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홍성우, 일명 과추형의 증언 역시 중요하다. 그는 지인이 소개해준 성형외과 의사 언니가 A였고 그 지인이 바로 박나래였다고 밝혔다. 이 발언은 박나래가 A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단서를 제공한다. 이후 방송 예고편에 홍성우가 등장하자 A는 그에게 연락했고 카카오톡 대화가 공개됐다. A는 사실이 아닌 이야기로 인터뷰하지는 않았을 거라 믿고 싶다고 말했지만 홍성우는 개인적 호불호와 무관하게 의사의 입장에서 인터뷰했을 뿐이라고 선을 그었다.
이 대화 이후 홍성우가 A의 팔로잉 목록에 포함된 것은 그의 인터뷰 내용이 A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음을 방증한다. 전현무의 경우는 더욱 미묘하다. 현재까지 A와의 직접적인 인연은 명확히 공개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현무가 팔로잉 목록에 포함됐다는 사실은 많은 의문을 낳는다.
전현무와 관련해 언급된 차량 내 주사 시술,
의료인이 없는 상태에서의 행위, 의료 폐기물 처리 문제는 사실이라면 매우 심각하다. 다만 공소시효 문제로 처벌 가능성이 낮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그러나 법적 처벌 가능성과 별개로 이런 장면은 대중에게 강한 불쾌감과 불안을 남긴다. A가 전현무를 팔로잉한 이유가 무엇인지 향후 추가적인 주장이나 증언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이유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이 사건은 단순히 A 한 사람의 불법 의료 여부를 가리는 문제를 넘어섰다. 연예인들은 정말로 몰랐는가? 아니면 편의와 신뢰라는 이름으로 위험한 선택을 한 것인가? 방송은 공익적 취재를 했는가? 아니면 자극적 편집으로 논란을 키웠는가? A는 억울한 피해자인가? 아니면 책임을 나누기 위해 여론전을 택한 당사자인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A의 에스엔에스 팔로잉과 발언들이 사건을 진정시키기보다 오히려 확장시키고 있다는 점이다. 수사 이전에 에스엔에스 폭로전이 이어질 가능성, 그리고 일부 잘못을 인정하는 순간 연예인들이 먼저 요청했다는 식의 프레임 전환 가능성은 결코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사건은 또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 것이고 더 많은 이름이 거론될 수도 있다. 결국 진실은 감정이 아니라 구체에서 나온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어떤 자격으로 어떤 행위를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누가 무엇을 알고 있었는지가 명확해질 때 비로소 이 논란은 정리될 수 있다. 그 전까지는 누구도 완전히 자유롭지 않다. A도, 박나래도, 샤이니키도, 전현무도, 그리고 이를 다룬 방송사들 역시 마찬가지다. 이 사건이 단순한 폭로전으로 소모되지 않고 제도와 관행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차분하고 정직한 설명이 필요하다.
그 설명을 누가 먼저 얼마나 일관되게 내놓느냐가 앞으로의 여론을 결정할 것이다.